안녕하세요 여러분, 재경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샘플러를 이해하고 세상에 하나뿐인 내 목소리를 이용한 악기를 만들고 연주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부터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뿅!
어? 그러니까 유희열 스케치북이잖아요. 유희열 스케치북.
어때요 여러분? 정말 멋지고 재밌죠? 이게 바로 샘플러입니다. 샘플러는 사람의 목소리나 각종 도구, 사물을 이용해서 악기처럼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챕터 일. 나만의 문구 만들고 녹음하기. 나는 창의초 한재경. 챕터 이. 샘플러의 목소리 넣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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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챕터 삼. 샘플러로 자유롭게 연주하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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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나는 창의초 한재경.
네, 여러분 실습 즐거웠나요? 각자 목소리를 이용해서 악기를 만드는 것 뭐라고 했죠? 맞습니다. 샘플러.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